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역대하 십칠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ויהי יהושפט הולך. ויהי는 어, 있었다, 되었다, 어, 하였다 이런 뜻이죠. היה, היה의 삼 인칭 단수. 예, 그리고 요샤파트, 요샤파트는 요샤밧 왕은, 예, 요샤밧의 왕, 요샤파트는 이스라엘의 어, 아사 왕 다음에 요샤밧 있죠. 르호보암, 아비야, 아사, 그다음 요샤바트 네 번째 왕이죠. 어, 선한 왕이죠. 예, הולך 되었, הולך는 הלך 걷다, 어, 가다인데 הולך는 어, 분사형이니까 가게 됨, 예, 또는 뭐 가게 되었으니까 잘 되었음, 번성하였음, 뭐 이렇게 해석이 되었네요. 그리고 וגדל, 음, גדל은 음, becoming great, grow up. 예, 그래서 성장하였다. 예, powerful하게 되었다. 예, 또 분, 분사형이네요. 와, וגדל, עד למעלה, עד למעלה, עד는 까지, 이르다. 어, למעלה, מעלה는 어, above, 위로, upward, 위로 향하여 대단히 성장하게, 예, 위로, 예, 더 많이 강성해졌고 어, גדל하였다. 음, 그리고 וי, ויבן, 그리고 그가 지었다, 건축하였다. 비후다, 유다에서 건축하였다. ברניות, 비, ברניות, רניות. 예, ברנית는 어, a fortress, fortified place. 예, 요새들을 어, 지었고요. 그러니까 여호사밧은 요새를 지었고요. 어, 그 다음에 왜 아래 아래 משכנות, משכנות는 어, 미, משכנה, משכנה는 창고죠. Supply, storage, 창고, 도시의 창고를 지었습니다. 예, 어, 창고를 지으려면 뭐가 경제적으로 자꾸 뭐가 쌓아놓을 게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군사와 어, 식량, 예, 이 문제가 해결됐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ומלאכה, מלאכה, רבה, היה לו, בערי יהודה, 아, 예, 볼까요? 어, 우 그리고 מלאכה, מלאכה는 어, occupation, work, 예, 작업이죠. 어, 많은 일, 뭐 어, רבה, מלאכה רבה, היה לו, 그에게 많은 일들이 있었다. 많은 업적들이 있었단 말이죠. מלאכה, 많은 일들을 했단 말이죠. 아, בערי, בערי는 도시, 어, 예후다, 유다의 도시에서, בערי 예후다에서 그는 많은 일들을 하였습니다. ואנשי, אנשי מלחמה, 어, 그리고 אנשי מלחמה는 어, 전쟁의 사람이죠. 그러니까 군인들이겠죠. איש의 복수형, אנשי, אנשי의 מלחמה, מלחמה는 전쟁이고요. גיבורי חיל, 예, 용맹한 군사 또는 어, 실전에 투입할 수 있는 현역 군인이죠. גיבור, גיבורי, גיבורי는 음, 강하다라는 뜻이고요. חיל은 어, strength, 힘, army, 군대죠. 예, 군, 군대, 예, 군대의 전쟁의 사람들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בירושלים, 예루살렘에 어, 군인을 가지고 있었다. 하, 예, חיל이라는 것이 용감하다. 또 여기서는 군인이죠. 그렇죠. 군인을 가지고 있었다. ואלה, 이들은 이러합니다. פקודתם, 숫자, 숫자라는 뜻이죠. Oversight, mustering인데 여기 보면은 이제 translated 그, 그들의 어, punishment according to schedule 어, 이렇게 돼 있죠. His office, official. 예, 예, פקודה는 숫자인데 어, 뭐 숫자니까 그 숫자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숫자 창고 뭐 얼마나 가졌다, 뭐 appoint 지명했다 여러 가지 뜻이 되지만 여기서는 אלה פקודה는 이들의 숫자, 이들의 명단들 이런 뜻이죠. לבית, לבית אבותיהם, אבותיהם 그들의 아비들의 그들의 아비들의 야, 아비들이란 것은 אבותיהם이란 것은 그들의 가문을 말하죠. 아, 가문, 가문의 숫자는 이러하다. ליהודה שערי, 어, ליהודה 유다에서 שערי אלפים, אלפים, אדנה, השער, 예, 예, 여기서 십사 절에 어, 유다, 유다에서 어, 유다, 유다에서 음, 유다에서 שערי 대장들은 אלפים 천명, 그리고 אדנה השערי, אדנה השערי가 있었다. 음, 그리고 여기서 어, 십사 절에 어, 보시면은요, 어, 유다의, 유다의 샤레, 유다의 알라핌, 천부장의, 어, 천부장이죠. 샤레 알라핌, 천부장의, 유다의 천부장은 아드나 하샤레, 아드나 하샤레였다. 음, 아드나 하샤르, 아드나 하샤르였습니다. 여기까지 끊고요. 아, 그러니까 아드나가 총대장이었다라는 말이죠. 아, 그리고 베임모, 그에게 있어서는 גיבורי חיל, 어, גיבורי חיל은 강한 용사, 예, 강한 용사들, 강한 용사들이 שלוש מאות אלף, 예, 삼 מאות는 백, 천이잖아요. 그쵸? 백천이니까 이게 사이 바브가 없으니까 천이 백 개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십만이잖아요. 그쵸? 삼십만 명의 שלוש מאות אלף, 삼십만 명의 군대가 하일들이 있었다. גיבור חיל이 있었다. 그 얘기는 아드나 삼십만 군대를 거느렸네요. 아, 엄청난 대장이네요. 그쵸? ועל ידו, 그의 손 옆에, 그의 손 옆에는 그 사람 다음으로는 여호나, 예호하난, 예호난, 예호하난이 있었다. 하샤르, 하샤르 대장이 있었다. 하샤르, 여호하난, 하샤르가 있었다. 그리고 ועמו, 그에게는 מאתיים, ושמונים, אלף. 예, 여기서 מאתיים, מאתיים은 백, 백의 מאה가 백이고 מאתיים은 이백이죠. מאתיים, ושלונים, שלונים은 그러면 이백 더하기 שלונים 팔십이죠. 이백팔십의 אלף죠. 그러니까 이백팔십의 אלף니까 이십팔만 명이 있었다. 예. 첫 번째 아드나가 삼십만 명, 요, 요하나는 이십팔만 명. 예. 비슷비슷한데 그래도 아드나가 조금 더 많았네요. 그렇죠? 십육 절 ועל ידו, 그의 또 손 옆에는 어, 아마쉐야, 아마쉐아가 있었다. בן 어, 지크리, 지크리의 아들 아마시아가 있었다. 아마시, 아마시아가 있었습니다. 그는 함, 함, 함미트 나디, 나디브, 예, 아, 나데브네요. 여기서는 점이 옆으로 약간 밀렸네요. 그렇죠? 함미트 나데브, 그는 드렸었다. 나다브는 Inside impel, 어, impel, willingly, 자원하여라는 뜻이고, 그래서 자원하여 그 자신을 드렸다. 음, 히트파일형이고요. 그가 자원하여 드렸습니다. המתנדב, לאדוני, 어, 주님께 자원해서 드렸습니다. 어, 어, 자원해서 군인이 되었다는 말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자, 주님께 자원해서 드린 사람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ועמו 그에게는 מאתיים אלף 이십, 이십이죠. 아, 이백에 אלף 어, 천이니까 사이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백, 이백, 천이니까 이십만 명이죠. גיבור חיל, 용감한 군인이 있었다. 예. 첫 번째 아드나는 삼십만 명, 두 번째 어, 요하난은 이십팔만 명, 그 다음에 그 다음 아마시아는 어, 이십만 명. 예, 합이 몇 명이죠? 그러면 사십팔, 칠십팔만 명. 아, 예. 칠십팔만 명. 엄청난 군인이 있었네요. 그리고 또 베민, 우민, 베냐민, 베냐민에게서는 גיבור, גיבור חיל이 엘, 엘야다, 엘야다. 예, 아, 베냐민 지파죠. 베냐민에서 베냐민 출시의 גיבור חיל 용감한 군사 엘야다가 있었다. ועמו 그에게는 נשקי, נשקי 케, 케, קשת. 예, נשקי는 נשק, נשק는 찾아보니까 키스라는 뜻인데 입을 맞추다인데 여기서 נשקי, נשקי는 무장하였다. 무장한, 예. קשת, קשת는 활이죠. קשת는 무지개도 되고요. 활도 되고요. 레인보우도 되고 활도 되고. נשקי קשת, 어, 활을 가진 자. 그리고 우 마, מגן, 어, 활과 마겐을 가진 자. 예. 활을 쏘면서 방패로 막나 보네요. 그렇죠? 활을 가진 사람은 칼을 가진 게 아니라 활을 가지고 방패를 가졌네요. 그렇죠? מאתה, מאתיים 이백에 אלף 이십만 명이네요. 그렇죠? מאה, מאה는 백인데 מאתיים은 이백이고 그 다음에 אלף는 천이니까 이백, 천은 이십만 명. 예, 활 쏘는 사람이 이십만 명이네요. 예. 엘야다, 엘야다. 예.
엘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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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랴다 한번 볼까요? 하나님은 알고 계시다. 예, 거기 어, 그 당시에 활을 쏘는 사람들은 약간 전쟁터에서 약간 떨어져서 활을 많이 쏘았겠죠. 그렇죠. 예, 십팔 절. 그리고 알, 베알, 야도 그의 옆에는 또 예호자바드, 예호자바드가 있었다. 베이모 그에게는 메아, 메아는 백이죠. 우 쉐모님 엘레프. 어, 여기도 어, 메아는 백팔십이죠. 쉐모님 팔십에 엘레프 십팔만 명이네요. 그쵸? 어, 백팔십 엘레프니까 어, 십팔만 명. 어, 예, 그러면은 이때까지 몇 명 나왔죠? 팔십, 구십팔만 명. 구십팔만 명, 예, 팔십육, 백십육만 명. 예, 백십육만 명 나왔네요. 그쵸? 할루체, 할루체는 할라차, 할라차는 어, draw off, withdraw, 빼다, 무장하다, 무장하다는 뜻이네요. 그쵸? 무장된 수동형 분사형이네요. 할루체, 할루체. 차바, 어, 전쟁, 전쟁에 어, 무장된 사람이 십팔만 명이 누구에게 있었죠? 예, 예, 예호자 자바드라는 사람에게 있었네요. 그 다음 십구 절. 엘레 함, 함샤레팀, 함샤레팀, 샤르팀은 샤라트, 샤라트는 minister 섬기다죠. 함샤라팀, 그들은 섬기는 자들, 섬기는 자들. 함샤르팀, את המלך 왕을 섬겼습니다. 어, מלבד, מלבד אשר נתן המלך, מלבד, מלבד는, בד는 separation이죠. 또 다른, 어, 다른. 그러니까 게다가 אשר נתן, אשר נתן은 음, אשר נתן המלך 어, 왕이 두었던 두었던 그것이 있었습니다. 아래 아래 함 함 미 미브 미브차르 미브차르는 미베차르 미베차르는 요새죠. 요새의 도시. בערי המבצר 도시들을 요새들을 있었고요. בכל יהודה 유다 모든 전역에 유다의 이제 요새들을 그가 나타냈습니다. 왕이 두었습니다. 예, 그래서 여호샤밧은 어, 대단히 하나님 잘 섬겼을 뿐만 아니라 군대 병력을 엄청 늘렸네요. 그리고 엄청나게 큰 이제 도시들도 강하게 했고 창고들도 미시케노트 창고들도 만, 만들었고요. 예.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잘되게 하시죠. 예. 자기가 전, 어, 음, 하나님을 열심으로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고난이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잘 돼야 되지만 다른 축복이 있기 때문에 고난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